원래 삼촌은 다른 사람들하고 가깝게 지내지 않아. 그런 사람이 미래 누나를 집으로 데려와서 가르치기 시작했어.
얼마나 좋은 것이었어.
나도 미래 누나랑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지. 그때만 해도 삼촌은 나한테 아버지 같은 사람이었으니까. 가족 같았어. 근데 어느 날부터 미래 누나가 삼촌 집에 발길을 끊었어. 연락도 안 받고. 그리고 그해 겨울, 졸업을 겨우 몇 개월 앞두고 학교 옥상에서 뛰어내렸던 거야. 미래 누나가 죽고 도대체 삼촌이랑 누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알고 싶었어. 그리고 그걸 찾은 거야. 연극 대본이었지만 틀림없이 미래 누나와 삼촌의 얘기였어. 삼촌은 최선을 다해 미래 누나를 가르쳤지. 아버지처럼 애정을 쏟아부었고 삼촌은 미래 누나한테 일종의 실험을 하고 있었던 거야. 누나가 삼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하고 결국에는 자살까지 하게 할 끔찍한 실험.
그 연극 대본이 아비의 망가도야? 그럼 그걸 예당문학상에 투고한 게
맞아, 나야. 삼촌이 한 짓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어.
그래서 수상을 거절한 거였구나.
원고는 삼촌이 직접 받아와서 태워버렸고, 그리고 몇 년 뒤 네가 나타난 거야. 난 미래 누나랑 한 약속을 지켜야 돼. 너까지 그렇게 만들 순 없다고. 그러니까.
난 절대 안 죽어. 여기서 그냥 그만둬버리기도 싫고. 그리고 네 말만 다 믿을 수도 없거든.
JTBC.